트럼프의 정부가 들어선 이후로 시작된 관세 전쟁과 또한 강력한 이민 정책으로 인해 우리가 친 트럼프, 트럼프이든 아니든지 간에 온 세계 경제와 정세가 하루하루가 다르게 정말 숨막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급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실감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우크라이나 전쟁과 가자 전쟁, 미얀마의 대지진과 함께 현재 지구촌 곳곳마다 연달아 일어나는 그 일련의 사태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구촌의 종말에 대한 예언들을 다시 살피면서 심한 두려움 속에 잠겨 있다고 운을 뗀 한 칼럼니스트는 오늘날에 대해 이렇게 그는 표현을 했습니다. 인류 역사의 그 어느 때보다도 편하고 부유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이 결코 편치만은 않은 것은 왜일까? 그것은 아마도 갈수록 지구촌에 돌아가는 것을 보면 왠지 모를 불안감이 고개를 들기 때문일 것이다. 참으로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컴퓨터와 셀폰, 그리고 화성 탐사뿐만 아니라 운전자도 필요 없이 셀프 드라이빙 차를 타고 다니는 최고 첨단의 기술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날이지만, 그래서 백 년 전, 아니 이삼십 년 전보다 훨씬 더 편해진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기정사실이지만, 그러나 그 편안함은 결코 우리에게 평안함, 참 평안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그 사실 또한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평안과 평화를 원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촌을 보면 전쟁과 테러와 지진과 또한 온갖 질병과 함께 점점 더 불안과 불확실한 상태로 빠져들어가고 쇠퇴해져 가고 있다는 것이고, 더더욱 절망적인 것은 이런 사태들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there is almost nothing.
이같이 불안하고 불확실하고 정말 우리에게 걱정과 근심을 안겨다 주는 이 모든 사태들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absolutely nothing. 정말 아무것도 없이 보인다는 그 사실이 우리를 더욱더 절망감 가운데 빠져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세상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참된 평안과 희망의 메시지를 찾아볼 수 없고 또한 확실한 것 하나도 없는 듯한 이 불확실하고도 너무나도 불안한 시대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I am the Alpha and the Omega. I'm the Alpha and the Omega. 이것을 영어로 말하면 여러분, I am the A and Z. 나는 A요, Z다, says the Lord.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같은 놀라운 선포의 말씀과 함께 또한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무엇이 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모든 역사 가운데 계시는 분이시기에 세상 만사의 모든 것이 다 그분 안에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이 세상 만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저 나라는 새 한 마리도 그냥 떨어지지 못한다고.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읽고 경청하여서 지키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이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하고 지키는 사람들은 복을 받을 것이라.
Because I will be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너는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는 여러분, 그 당시 로마 황제들로부터 엄청난 핍박과 그 박해를 받았던 초대교회 크리스찬들, 그리고 또한 불안과 불확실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같은 선포의 말씀은 엄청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되어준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같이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참된 평안을 소유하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잘 예비하는 자들이 되어서 이 땅에서는 복을 누리고 그날에는 주님의 상급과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역사의 과정 과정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주장하시고 섭리하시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즉 만사의 모든 일들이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처음이요 나중이 되시는 마지막이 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고 성취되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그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신앙을 소유할 때야 비로소 우리에게는 참 평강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죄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타락해버린 이 세상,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는 그날까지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 불안 또는 우리의 눈물과 고민과 고통 사라지지 않고 계속되고 지속되어서 우리의 육안으로 보면 그 어떤 밝은 것이나 그 어떤 희망적인 것이 전혀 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앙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다르냐고요? 우리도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그 세상 사람들이 하는 모든 것 다 하고 지내고 또한 그들이 넘어지는 것에 우리도 또한 같이 넘어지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것이 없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중심 속에는, 우리의 하트에는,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라고 하는 낙인이, 도장이 찍혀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우리 하루하루의 삶과 걸음걸음 가운데서 오늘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것이고, 또한 더 이상 불확실하고 불안한 미래가 아니라 우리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뭔가 믿음, 확신, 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는 것이지? 이래도 되는 것인가? 저런 일이 일어나도 되는 것인가? 우리는 모두가 걱정할 수 있지만, 근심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기에, 구름을 타고 오시는 우리 주님이 계시기에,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기에, 그리고 그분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내 안에서 이루어진다 말씀하시기에 우리는 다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같은 믿음과 신앙을 소유할 수 있는 근거는 다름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 영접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That's all we need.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부르고 영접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영생이 주어졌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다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걱정과 불안의 사태들을 이 같은 하나님의 주권의 안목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 세상 만사가 더 이상 우리의 생각과 예상을 완전히 벗어나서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불안의 길로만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섭리와 주장 가운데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눈이 열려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의 평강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네, 우리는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부족합니다. 똑같이 죄도 범할 수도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근원부터 다릅니다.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긴 바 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사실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거듭해서 하나님께서는 참된 주권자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인데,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 오실 분이라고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보통 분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분은 놀라우신 하나님. 그리고 또한 팔 절에서도 보면은 이미 언급한 것과 같이 헬라 알파벳의 첫 자와 마지막 자를 사용하면서 증거하기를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다 주관하는 신이다. 이렇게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역사 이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시고 또한 모든 역사를 섭리하고 주관하시는 주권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사도 요한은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같이 놀라우신 절대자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던 사도 요한이 글쎄 약간 옆으로 나갔는지 이어지는 그 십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 부터의 말씀을 보면 자신이 직접 체험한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도 영광스럽고 권위스러워 보이는지 사도 요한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정말 형언할 수 없는 두려움 가운데서 자신은 엎드릴 수밖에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십육 절 말씀 봅니다.
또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쥐고 입에서는 날카로운 양날 칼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강렬하게 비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를 뵐 때에 내가 그의 발 앞에 엎어져서 죽은 사람과 같이 되니 그가 내게 오른손을 얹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의 마음판에 기록하고 새겨두어야 할 한 중요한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같이 알파와 오메가가 되셔서 죽음과 지옥의 열쇠를 쥐고 계신 그 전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아울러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죽음까지도 마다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봅니다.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이시요 땅 위의 왕들의 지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자기의 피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같은 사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의 메시지를 줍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곳, 우리가 주목해야 할 곳이 어디냐 하고 보았을 때 더 이상 이 세상의 정세나 경제나 영향력, 영향력 있는 사람, 또는 오늘날 보면 미국의 제사십칠 대 대통령 이 트럼프, 그 말 한마디에 경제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정말 정신없이 이렇게 급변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러면 우리가 트럼프를 바라보고 있어야 되느냐, 이 세상의 정세를 바라보고 있어야 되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작 바라보아야 할 곳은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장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면서도 동시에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영원한 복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옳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신앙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입니다. 이 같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 것인가? 우리의 뜻과 바람과는 전혀 상관없이 제 마음대로 이쪽 저쪽으로 뛰는 이 럭비공처럼 불안한 이 세상의 흐름과 정세와 또한 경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만사를 정말 주님 뜻 가운데서 다스리고 붙잡고 계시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주변의 사람들이 보면서 와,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평안하게 살아가지? 이렇게 어려운데 저렇게 어려운데. 여러분, 미국 사람들은 주식에 투자 많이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을 배워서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보면 그 주식이 갑자기 몇백 포인트가 내려가고, 그리고 또한 몇백 포인트가 갑자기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이런 관세 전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전문가들의 말을 들으니까 한 뭐 얼마가 내려갔다고요? 천팔백, 이천 포인트가 내려갔다나요? 그러다가 다시 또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은 했지만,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투자 많이 한 사람들은 다른 데 볼 수가 없습니다. 거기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몇만 불이 내가 내려가고 몇만 불이 다시 올라가고 하는 이러한 급변하는 상황 가운데서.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을 가지고 있을 때야 비로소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을 받고 참 평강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화가 조지 프레드릭 와츠가 그린 소망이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이 뜹니다. 조금 이 스크린이 옛날 거라서 요즘에는 왜 에이치디 포케이가 되어서 훨씬, 훨씬 선명하게 원래 제 컴퓨터에서는 보였는데 많이 흐려졌습니다. 한 여인이 지구본 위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허름한 하프에 머리를 깊숙이 박은 채 그 끊어지고 다 끊어진 줄, 마지막 남은 한 줄로 음악을 연주해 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이 프레드릭 와츠는 이 그림을 너무나도 인상적으로 그려서 이것이 정말 명화가 됩니다. 그 줄 하나에서 그러나 우리가 아름다운 곡조를 기대한다는 것은 헛된 꿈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지구본, 지구 안에는 그 어떤 희망이나 또한 소망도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 인간의 안목에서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화가 왓슨은 이 그림의 제목을 뭐라고 붙였는 줄 압니까? 보십시오. 호프, 소망. 아니 굳이? 아니 저렇게 역설적으로 소망이라고 붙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망이라 붙이면서 바로 그 마지막 남은 줄 하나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다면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이 그림처럼 우리 인간의 눈에는 인생의 모든 소망의 그 줄들이 다 끊어지고 이젠 전혀 가망 없는 절망의 상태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그 하프에 닿기만 하면, 저 지구상에 닿기만 하면, 전달되기만 한다면, 연결되기만 한다면, 그렇다면 아름다운 곡조가 울려나오고 저 지구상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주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일을 바라볼 때 두 가지 눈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는 이 세상의 흐름을 내 눈에 보이는 그대로 보는 우리 육안입니다. 우리 육안의 눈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눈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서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서는 주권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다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다시 바라보는 영적인 눈 말입니다. 영적인 안목 말입니다.
육적인 눈으로만 바라보는 사람들은 늘 불안과 불확실 가운데서 이 세상에서 늘 절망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지만, 그러나 반면에 우리 주님의 그 섭리와 주권의 안목에서 이 세상을 새롭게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인생의 온갖 풍파가 있기도 하고 또한 이런저런 불안과 또한 우리에게 주는 걱정과 근심의 요소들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넘어서 있는 하나님의 주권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마음속에 평강과 희망, 소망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세와도 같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 말씀이 주시는 매우 중요한 교훈 또 하나가 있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때는 하나님의 경고와 권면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하는 그때가 이르렀다, 그때가 가까웠다 하는 이 선포의 말씀을 우리의 귀를 열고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때까지 적당히 신앙생활하면서 살아왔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하면서 안일해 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그때가 가까웠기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읽고 듣고 경청해야 하는 그때가 가까이 왔음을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섭리하시는 일들은 반드시 속히 그리고 또한 곧 이루어질 것이기에, 반면에 칠 절에서 경고하고 있는 처럼 보아라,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가 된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대로 듣지 않고 그날을 예비하지 못하는 사람은 우리가 더 설명할 것도 없이 가슴을 치는 애곡과 함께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록 지금 우리는 이 세상이 우리에게 던져다 주는 온갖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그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그 어느 시대보다도 불안하고 불확실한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과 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경청하는 자그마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될 때에 이 같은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복이 임하시고 은혜가 임하고 또한 주님의 확신이 임하여서 여러분의 삶과 미래가 정말 소망 가운데 희망 가운데 살아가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귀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드릴 수 있는 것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어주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분께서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당하시기까지 사랑해 주셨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주님, 이같이 모든 것이 불안하고 또한 혼돈의 상태에 빠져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다른 것을 보이고 증거하며 사는 주의 귀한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